보통 사람을 위한 보통 방송 ONIONMIXER입니다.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장비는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비디오 컨버터와는 약간 좀 성격이 다른 장비입니다. 지금까지의 비디오 컨버터는 어, 예전 거 레트로의 화면을 에이치디엠아이 또는 뭐 디브이아이 등의 현세대기로 출력을 하기 위한 장치였다면, 이 장치는 반대로 피씨의 화면을 composite나 S-video로 출력하기 위한 장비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피씨 몬, 일반 피씨의 출력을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시는 아주 옛날 거 모니터, 뭐 그린 모니터 이런 것들로 출력하는데 사용하는 장비라는 얘기죠. 그래서 피씨 쪽에서 뭐 예를 들어서 어 내가 뭐 맘의 게임이나 이런 것들을 한다. 근데 그걸 브라운관 출력으로 돌려보고 싶다 라고 할 때 사용을 하는 장비입니다. 뭐 장비 구성은 간단해요. 이쪽에 보면은 일반 피씨 쪽 삼 열 십오 핀 dsub가 들어가 있고, 여기 오 볼트가 들어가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 볼트 일 암페어였던 걸로 제가 어댑터는 기억을 하는데, 이제 이 반대쪽으로 이제 S-video 또는 일반 composite 비디오, component가 아니에요. composite 비디오로 출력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이거 이제 overscan하고 underscan이라고 이렇게 구분을 해놨는데, 여기 아마 스위치 보이실 거예요. overscan하고 underscan은 이제 실제 출력되는 화면보다 원래 받아들인 화면을 작게 출력할 것인가 크게 출력할 것인가, 이제 그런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면 여러분들의 피씨 화면을 아주 옛날에 그린 모니터로 출력을 할 수가 있어요. 제 이 영상 보면서 이제 제가 사진으로 자료를 넣어 드릴 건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멀쩡한 피씨 화면을 아주 옛날 이제 그린 모니터에서 출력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출력되는 최대 해상도가 S-video이기 때문에 그다지 화질 자체는 기대하지 않으시는 게 좋지만, 맘에, 맘에 같은 게임의 화면을 조금 더 레트로한 감성으로 즐기고 싶다라면은 뭐 이런 컨버터를 사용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저도 그런 목적으로 구매를 해서 몇 가지 테스트를 하는데 되게 즐겁게 썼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 S-video랑 비디오 이제 composite라고 했잖아요. 이 composite의 출력을 엔티에스씨, 이제 미국 엔티에스씨나 엔티에스씨 제이 방식으로 출력할 거냐, 또는 유럽, 유럽형인 팔 시그널로 출력할 것이냐. 입력받는 거는 어차피 십오 핀 dsub이기 때문에 일반 피씨 출력 방식이고요. 출력 방식을 이렇게 받으면 되는 거고, 여기서 나오는 S-video 또는 비디오의 출력 방식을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모니터의 방식에 맞게 전환할 수 있는 스위치가 이 옆쪽에 있습니다. 가격은 이건 국산 한국에서 구할 수 없고 대략 한 사만 원에서 오만 원대에 이베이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들에겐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ONIONMIXER였습니다.